자, 그 둘째 딸이 차돌 된장찌개랑 달래장이랑 밥을 해먹고 싶다고 이렇게 엄마랑 같이 장을 박아 왔습니다. 자, 차돌 된장찌개에는 기본적으로 차돌 하나, 그리고 두부 조그만한 건데 이거 한, 한 이백 그램짜리가.
이백 그램 돼요.
예. 그리고 애호박 하나, 무 한 이 정도, 그리고 양파 하나, 그리고 청고추 땡초 두 개, 그리고 아, 세 개, 그리고 대파 두 개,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대파 흰 부분만 했어요.
세 개인데요? 이, 이 대파 이게 두 개라고요? 이거 흰 부분만 두 개.
두 대입니다. 야, 이래갖고 야채 먼저, 어, 손질을 하겠습니다. 이게 딱 하다가 엄청 먹음직스러워. 그래갖고 톡톡톡 찍어 먹으면 돼. 바로 이거 뭐 차돌로 된장찌개를 굳이 안 하고 그냥 익혀가지고, 어, 하면서 좀 넉넉하게 해야 돼.
음,
넉넉하게 하면서 음식 만들면서 이거 이 차돌로 바로 소금구이처럼 소금에 탁 찍어 먹어도 맛있거든.
음, 그치.
침 흘리지잖아 벌써. 그거 생각하니까.
나는
그래갖고 하면서 기름장을, 예, 찍어 먹, 한번 찍어 먹어봐. 맛있어 이래.
먹어.
음, 기름장에 이래 뜨거워서. 음, 너무 맛있다. 소주 한 잔에 딱 끝내준다.
아, 그렇지.
파, 음, 파를 좀 넣어주는 거야.
음,
음, 고기 하나는 일단 이제 이 된장을, 이 기름에 먼저 된장을 볶아주면 좋아. 음. 자, 삼장 이분의 일 스푼이었습니다.
네.
여기서 이미 기본적으로 이제 이, 음, 맛이 나.
맛이 나. 소고기 한 숟가락. 와, 마늘 진짜 많이 들어가긴 하네요.
어, 한 수, 어, 한 숟갈. 호박하고 무하고 다 넣으면 돼.
이거
이게 발발발발 바글바글 끓이면 돼.
발발발발 떨어요, 이거.
바글바글.
음.
고춧가루는 삼분의 이 스푼 정도라고 하면 돼. 한 이 정도 양에 고춧가루 삼분의 이 스푼.
어, 고춧가루 별로 안 들어가네요. 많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.
여기서 다 넣어주는 거야. 아까 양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,
또 고추 넣고 대파 넣고 다. 어이구. 이 여보 이런 찌개를 했을 때 약간 느끼하다 싶으면 근데 뭘 넣어주면 좋아요?
그렇지. 설탕.
느끼함을 잡는 게 설탕이에요?
그렇지. 내가 이게 아까 기름이 많으니까 좀 느끼할 거야.
음, 잠깐만.
느끼한데 잠깐만, 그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스푼만 좀 이렇게.
네.
설탕 들어간 거하고 안 들어간 거하고.
음, 음.
그 예지 입맛에 맞춰갖고 예지 한번 와봐라. 예지야. 예지가 그거 원하는 맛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다. 예지가 간, 간 한번 봐봐라. 자, 호호 불었습니다.
시키는 중. 맛있다.
<laughs> 국물이 조금 느끼하지?
응.
음.
이 느끼함을 어떻게 후추?
음. 그래.
기름 좀 걷어내야 되지 않을까?
그렇지. 기름이, 왜냐면 아까 우상, 그거, 차돌의 기름이 내가 그대로 바로 했거든.
얘를 먼저 볶고 넣어야 되지 않았을까? 볶았어.
음.
그래?
근데 그 기름 그대로 섞어서.
왜?
약간 느끼함 있어.
맛이 없지?
아니, 맛은 있어.
맛없다고 그래.
적당히 칼칼해. 근데 느끼함 때문에 오래 먹기 힘들 수도 있어.
그래?
응.
청양고추를 확 넣어버릴까요?
그게 나아.
청양고추를 한 두 개 더 할까?
응.
안 살려야 한다.
어? 아니 나는 뭐 근데 근데 차돌을 다 였어 그래.
살리십시오. 두두, 두두, 두두. 느끼함을 잡아라.
기름을 좀 빼, 빼야 될 거야. 기름 다 엿붙다. 솔직히 기름을 그 차돌 아까 처음에 볶을 때 있잖아.
음,
기름이 많이 나잖아.
네.
난 충분히 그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. 근데 아, 애들 입맛 아니야.
안 잡히네. 아, 그래, 네.
애들 입맛이 너무 까다로워. <laughs> 들었나? 야, 너가 입맛이 너무 까다롭다.
그냥 안 먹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 집 애들은 아,
내가 애들이 맛있다 그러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요. 그날 하루도 날아갈 듯 하지요.
아 그 이거 일단 호- 청고추 아니 그거 뭐 약간 더 칼칼하게 하기 위해서 홍고추 하나, 청고추 두 개를 썰어갖고 였겠습니다.
어, 좋아.
좋아.
살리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이고.
음, 너무 맛있는데? 너무 그 기름을
당시 고기 못 먹던 시절에 태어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렇지, 맞아.
그래서 고기는 무조건 기름져야 된다.
그렇지. 그는 그
고기 먹었던 느낌 나야 된다. 뭐 이런 거 아니야?
돼지고기는 약간 누린내가 좀 나야 되고.
그치?
근데
괜찮아. 마음 아프다.
아니야, 좀 맛, 맛은 있어.
아, 맛은 있네. 느끼한 게 문제지.
아이고 완벽하게 어떻게 잘해.
완벽하게 해야죠. 백 밀리리터, 아까 나머지 백 밀리리터를 좀 부어볼게요.
음,
이 텁텁함은 진해서 그런 거니까 물을 좀 더 부으면 이게 맛이 좀 부드러워질 수 있거든요. 괜찮은데? 네.
괜찮은데.
지금 좀 괜찮지? 물을 약간만 더 넣어볼게요.
음, 미림 두 스푼. 너무 맛있다. <clears throat> 됐다. 음, 음. 달래를 이게 이 정도 샀는데 달래를 껍질하고 이게 있으면은 한, 한 십 분 정도만 이, 이 고무 푹 담가 놓으면은 이 부러지 불라지면서 껍질이 벗겨지거든. 그래갖고
달래 껍질이 어디 있어요?
머리에 헤드 이거 이거 껍질 이거 이게 이거 다 벗겨야 돼.
아, 아, 그래요? 그거 되게 복잡하다.
그래야 깨끗하지.
아, 그러니까 그걸 이제 물에 담그면 걔가 불려지면서 자동 분리가 돼?
그렇지. 어, 그렇지. 이렇게 손을 한 번씩 이렇게 나중에 비벼 비벼갖고 일일이 까야 돼.
아, 응.
그럼 안 까고 하면은 안 돼.
나 안 까고 있거든.
그러니까 이 정성이라니까. 음식은 정성이야.
그 있는지도 몰랐네.
저서가 사사. 근데 이래 머리를 어 톡톡 두드려주면 돼.
머리를 까게요.
딱 썰어가지고 펜치 정도로 어 오미 한 스푼, 두 스푼, 셋, 넷, 다섯 스푼, 다섯 스푼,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.
오 센티미터요? 네.
굳이 안 저거 설탕 몇 개.
음, 없어요.
음, 매실청 향이 없으면 근데 다 달래 향이 어 고춧가루 한 스푼.
해봐요.
예, 이러면 돼. 뭐야? 좀 준비도 돼. 그리고 이거
이거는 한 티스푼이잖아요.
말아 이거 말아 이거 왜냐면 매콤함이 있어야 된다. 그래갖고 달래 향에 달아야 달아야 돼.
입맛에 땡기죠.
난 내 입맛하고 당신 입맛하고 또 예지 부를까? 지금 달라 했으니까. 예지야.
앞접시 줄까?
예.
자, 낙동김, 명지 낙동김에 달래장, 달래장을 이래 딱 넣고 이 정도. 아, 맛있겠다. 음, 맛있다. 자, 아, 이것도 한번 먹어보고. 쭉 줘봐. 음. 음.
두부도 떠주지. 아니.
음. 맛있다.
맛있게 먹어, 얘들아.
맛있게 먹읍시다.